안녕하세요, 별밤쌤입니다. 선생님들 교실 내에서 거울 많이 보고 계신가요? 아마 교실에서 수시로 용무를 단정하게 하거나 혹은 화장실에 갈 때마다 거울을 보게 될 텐데요. 아이들은 엄마 화장대 놀이처럼 역할놀이에서도 거울을 많이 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과 즐겁게 할 수 있는 특별한 재료인 거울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거울지는 거울처럼 비치기도 하고 종이처럼 얇아서 아이들이 다양한 놀이에 활용할 수 있는데요. 오늘은 거울지를 이용한 놀이 일 탄, 바로 손거울 만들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나라 주제에서 아이들과 전통 손거울을 만들기도 할 수 있으니 오늘 손거울 만들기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먼저 재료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손거울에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간단한 도안을 준비해 주시고요. 이 도안 크기만큼 손거울이 완성될 거니까 도안을 준비해 주실 때 그 점 유의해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도안을 색칠해 줄 수 있는 색연필, 우드락, 메인 재료인 거울지이고요. 저는 리본을 준비했습니다. 테두리에 감아줄 수 있는 리본이니까 간단한 리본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글루건, 그리고 가위와 칼 필요합니다. 먼저 도안을 예쁘게 채색해 주세요. 가위로 깔끔하게 잘라주세요. 다 오린 도안을 풀로 우드락에 붙여주신 뒤에 오려내주세요. 우드락을 다 오리셨나요? 그렇다면 거울지에 대고 한 번 더 오려주시면 됩니다. 거울지에 글루건을 쏴주세요. 글루건을 다 붙였다면 테두리를 마감해 줄 건데요. 처음에 준비했던 리본줄을 붙여줄 겁니다. 테두리에 한 바퀴 감아주세요.
간단하게 손거울 만들기 완성했습니다. 선생님들 모두 잘 따라해 보셨나요? 거울지라는 재미있는 놀이 재료로 손거울 만들기, 아이들이 더욱더 즐거워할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여자친구, 남자친구 관계없이 전통 문양을 이용해 만들기를 해본다면 모두 모두 즐겁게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간단하게 만들기만 하지 마시고 가정에도 보내시고 교실 내에도 전시해보시고 다양하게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거울지를 활용한 만들기 일 탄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주에도 재미있는 놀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